터지겠네.
그렇게 또 다른 노래는? 아빠 따라해 볼게.
어, 음, 곰이 살고 있대. 멧돼지도 살고 있대. 어떻게 집을 만들었냐? 그러면 나무로 만들었지. 집이 부러졌어. 벽돌로 만들었어. 그럼, 그럼, 어떻게 지내야 할까? 같이 산에 있는 멧돼지 어떻게 살고 있을까? 아, 그러면 꽃도 어떻게 살고 있을까? 꽃들은 지 옆에 있는데 있는데 꽃이 만약에 죽으면 어떻게 될까? 엄마도 사랑해요. 아빠도 사랑해요. 모두 다 사랑해요. 하트는 사랑해요. 같이 놀자.
<laughs>
같이 놀자. 그러면 저기 책 좀 가져와. 그러면 내가 신랑 갈게. 그럼 너는 공주해. 그,
참, 그 노래 어디서 많이 듣던 음악인데?
그러면 어떻게 구박을 받고 놀겠어? 그러면 신데렐라하고 같이 놀아볼까? 만약에 내가 없으면 어떻게 놀 거야? 그러면 거미 만나면 어떻게 될 거야? 그러면 곰돌이 만나면 어떻게 살 거야? 악어가 발리에 가고 있잖아. <laughs> 내려갔잖아. 그러면 너 배팔이 나온다. 그러면 거미가 너는 이 집을 괴롭힌다. 그럼.